안녕하세요 여러분, SUPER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기아 모하비 픽업 트럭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기아가 대형 에스유브이 기반으로 처음 도전하는 정통 프레임 바디 픽업으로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국내외 시장을 동시에 겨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기아 모하비 픽업, 기아 신형 픽업 트럭, 한국 출시 픽업, 대형 에스유브이 기반 픽업과 같은 유튜브 인기 키워드를 중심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인 만큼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세부적인 장점을 꼼꼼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모하비 픽업은 웅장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tiger nose 그릴이 장착되어 한눈에 기아의 정체성을 보여주며 양쪽으로는 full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배치되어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범퍼 하단부는 metallic skid plate가 적용되어 오프로드 성능과 내구성을 강조했고 수직형 에어 인테이크는 스포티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모하비 특유의 직선적인 라인과 픽업 베드가 조화를 이루어 에스유브이와 픽업의 경계를 허물었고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과 블랙 휠 아치 몰딩은 off-roader 감성을 극대화합니다. 후면부는 세로형 엘이디 rear lamp와 두툼한 tailgate로 마무리되었으며 중앙에 크게 새겨진 모하브 레터링이 고급스러움과 존재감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실내는 에스유브이급 프리미엄 감각을 그대로 이어옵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탑재되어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센터 fascia에는 십사 점 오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잡아 최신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무선 오티에이 업데이트, 인공지능 음성인식, 기아 커넥트 서비스가 기본 제공되어 스마트한 주행 환경을 지원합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은 최고급 가죽과 real wood로 마감되어 럭셔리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은 일반 픽업 대비 여유롭고 reclining 기능까지 지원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탑승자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적재 공간은 픽업답게 넓게 설계되었고 전동식 tailgate와 다양한 고정 장치가 마련되어 있어 캠핑, 레저, 아웃도어 활동에서 큰 장점을 발휘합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삼 점 영 리터 브이 육 디젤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최고 출력 이백육십 마력, 최대 토크 육십 킬로그램의 힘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팔 초대에 도달하며 최고 속도는 이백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대형 픽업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하고 다이내믹한 주행 감각을 제공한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약 십일 킬로미터로 이 정도 크기의 픽업에서 상당히 준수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지형 반응 모드가 탑재되어 진흙길, 눈길, 모래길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견인 능력 역시 최대 삼 점 오 톤까지 지원되어 카라반이나 보트를 끌고 다니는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주행 질감은 에스유브이의 고급스러움과 픽업의 강인함을 동시에 구현했습니다. 차체 강성이 높아 고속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전자식 서스펜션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투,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최신 에이다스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소음 차단 성능도 뛰어나 엔진음과 외부 소음이 최소화되어 정숙한 주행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출시 가격은 약 오천오백만 원에서 육천이백만 원 사이로 예상되며 북미 시장에서는 약 사십오천 달러에서 오십이천 달러 수준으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 모델인 현대 산타크루즈나 쉐보레 콜로라도, 포드레인저와 비교했을 때 frame body 기반의 대형 픽업이라는 점에서 차별화가 확실하며 가격 대비 상품성이 뛰어난 모델로 평가됩니다. 기아는 이번 모하비 픽업을 통해 단순히 국내뿐 아니라 북미, 중동, 동남아시아 등 글로벌 시장까지 본격적으로 공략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모하비 픽업 트럭은 당당한 외관 디자인, 에스유브이급의 고급스러운 실내, 강력한 powertrain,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모델입니다. 오프로드 주행, 성능과 패밀리카로서의 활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다양한 소비자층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국내 픽업 시장에서 드물게 frame body를 적용한 대형 모델이라는 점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SUPER CAR Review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기아 모하비 픽업 트럭 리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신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